네, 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 위아래좌우라는 마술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번호들과 그리고 색깔별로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번호판이 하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번호판 위를 돌아다닐 수 있는 예쁜 보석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8장의 형형 색깔의 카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있는 이 말을 여기와 여기 이 둘 중에 스타트가 되어 있는 곳에 아무거나 놓을 겁니다. 우선은 저는 위에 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카드를 잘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 8장의 카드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골라서 잘 내려놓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어떤 숫자인지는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. 자, 첫 번째 카드에 있는 숫자를 보면 파란색 3입니다. 파란색 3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이쪽으로 3칸을 이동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빨간색 1로 지금 이동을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카드는 빨간색 1. 위로 한 칸 가라는 뜻이죠. 자, 한 칸 가면은 13에 도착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또 두 칸, 한 칸, 두 칸. 자, 다시 한번. 이번에는 반대로 세 칸이죠. 하나, 둘, 셋. 자, 다음 카드는 아래로 네 칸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다음 카드. 네, 이쪽으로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마지막 카드는 또 아래로 다섯 칸을 이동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그렇게 되면 지금 말이 어디에 멈췄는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보석을 치워보게 되면 까만색 2에 도착을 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놀랍게도 아까 제가 처음에 골라놨던 이 카드, 빨간색 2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마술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이번에는 이 보석을 위쪽이 아닌 아래쪽 스타트에 놔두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은 카드가 하나, 둘, 셋, 네 장. 반대편도 하나, 둘, 셋, 네 장으로 나눠뒀습니다. 이유는 이번에는 카드를 한 장만 뽑는 게 아니고 두 장을 뽑아줄 거예요. 자, 우선 여기 있는 카드 잘 섞어서 자, 막 섞어주고요. 여기서 한 장을 뽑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카드 뭉치에서 또 카드를 잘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한 장을 또 아무 카드나 임의의 카드 한 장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이 6장의 카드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이 카드들 잘 섞어주고요. 자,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위로 한 칸이죠. 자, 위로 한 칸. 두 번째, 또 위로 두 칸입니다. 하나, 둘. 다음 카드는 자, 왼쪽으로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다음 카드는 또 왼쪽으로 세 칸. 하나, 둘, 셋. 다음 카드는 아래쪽으로 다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마지막 카드 오른쪽으로 두 칸. 한 칸, 두 칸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자, 여기 있는 이 말이 어느 쪽으로 이동을 했는지 한번 치워보도록 할게요. 자, 말을 치워주면 지금 34에 가 있었네요. 그런데 3은 파란색, 4는 노란색입니다. 놀랍게도 제가 미리 골라놨던 이 두 장의 카드는 노란색 4와 파란색 3, 34 카드가 완성이 됩니다.